안에 썩었어. 저도 저 봐봐, 이게.
다 썩었어요?
어, 썩었어.
<gasps> 아까워.
선생님 뭐예요? 아,
촬영해서 올리는 거지. 빨리 짝꿍 만들어봐.
선생님.
아, 가을이라 깻잎이 꽃이 폈네요. 꽃이 피면 이제 열매가 맺을 단계거든요.
동영상 찍어.
제가 이 깻잎을 따서 반찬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마스타 TV2 농장에 왔습니다. 농장에 이게 가을 배추거든요. 김장 배추입니다. 배추를 아주 많이 심으셨네요. 오, 아직도 옥수수가 남은 열매 열려 있는데요. 옥수수도 빨리 먹는 옥수수가 있고 늦게 먹는 옥수수가 있는데, 이 옥수수가 좀 늦은 가을에 먹는 옥수수 같습니다. 요즘에 옥수수밭에 옥수수 잘 보기 힘들죠. 근데 이렇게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우, 키가 무지 많이 컸습니다. 아우, 올 겨울에는 김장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하나 떨어졌어요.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권 <laughs> 얼굴을 왜 돌리고 있어, 뒤에 무슨. 네, 방금 보신 분은 권티비였어요. 권피디님이었습니다. 고추, 이렇게 파, 고추가 아주 잘 됐습니다. 아우, 고추님이 실합니다. 이렇게 마스타 농장에 와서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예쁘게 주렁주렁 달려서 익었네요. 아우, 어떻게 보면 꽃 같지 않습니까? 꽃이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간하니 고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토란도 잘 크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토란을 굉장히 많이 심었는데 키가 엄청 컸어요. 근데 올해도 이렇게 변함없이 이렇게. 여기는 뭘까요? 오, 참외입니다. 예, 참외 보이세요? 이런 걸, 꼭 또랑 참외 개구리 참외 같네요. 이렇게 열렸습니다. 이런 참외를 된장에다가 이렇게 장아찌 담아서 먹으면 사실 맛있거든요. 모기가 너무 많이 뜯어요. 아이고 따가워. 이렇게 오이가, 잘생긴 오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오이 수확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이 안녕. 아이고 따가워. 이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익었네요. 이거 보고 이 색깔이 변한 걸 노각이라고 하죠. 노각 오이. 근데 오이에 가시가 달려가지고 아파요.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 오이가 언제 자랄까요? 오이야, 오이야, 어딨어?